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루미녹스에서 나온 삼공오일 모델 시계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색상이 all 검정과 그리고 검정의 화이트 이렇게 지금 두 가지로 나오고 있고요. 루미녹스 시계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 예전에 뭐 군에서 썼기 때문에 뭐 방수라든가 뭐 발광 부분에 굉장히 이제 특출난 좀 특징이 있고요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 이백 미터 방수가 가능한 모델입니다. 이백 미터 방수에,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앞에 저희 주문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주문을 당겨서 뭐 자세히는 보이시지 않겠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 시간마다 그 점이 다 이제 발광 물질이 찍혀 있고요. 그리고 시침과 분침에도 똑같이, 초침까지도 똑같이 이제 발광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웃도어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뭐 구조하시는 분들, 뭐 야-, 야간에서, 야간에 그 야외에서 오랫동안 계셔도 따로 이제 불빛 없이 자체적으로 약 이십오 년간 이런 발광을 할 수 있습니다. 뭐 기본적인 크기는 제가 지금 요걸 뭐 제원으로 보면은 약 그 직경이 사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그 두께가 한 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보통 남자분들 같은 경우 흔히 차, 착용하시는 아웃도어용 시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안쪽에 지금 저희가 발광할 수 있는 이제 형광등이 들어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뭐 노래방에서 많이 보시는 건데, 이 안에다 넣어서 어느 부분이 이렇게 정확하게 발광이 되는지 한번 안에 넣었을 때만큼 저희 평소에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안에 넣어서 한번 그 발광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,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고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